안녕하세요. 클락 윤이사입니다. 저는 지금 더빌리지 프로방스에 나와 있고요. 해당 유닛은 four bedroom 유닛이고 어, 월 임대료 칠만 페소입니다. 그리고 어, 지금 현재 임차인분들이 거주하고 계신데 어, 주인분께서 어, 임차 기간을 줄이자, 그러니까 계약 기간 끝나고 바로 입주가 가능하게끔 어, 해서 지금 임차인분한테 양해를 구하고 영상 촬영을 하러 왔고요. 한번 들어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신발장이 양쪽으로 돼 있고요. 들어와서 보시면요, 여기가 이제 첫 번째 방입니다. 첫 번째 방은 queen size bed, 붙박이장 이렇게 좀 돼 있고요. 그리고 블라인드, 여기는 이제 첫 번째 방하고 두 번째 방 사이에 공용 화장실이 양쪽으로 열리는 구조입니다. 이렇게 좀 돼 있고요. 여기가 이제 두 번째 방입니다. 두 번째 방도 queen size bed, 에어컨, 붙박이장, 그리고 첫 번째 방하고 연결된 화장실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이제 거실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여기가 이제 거실이고요. 거실은 이런 형태로 되어 있고요. 기역자 소파, 그리고 여기 이제 티비는 이제 지금 현재 임차인 분 거고요. 어, 기존에 설치되어 있는 티비는 안쪽에 있습니다. 그건 이제 다시, 어, 어, 퇴거하시고 이제 바꿔놓을 거고요. 그리고 여기가 이제 주방입니다. 주방, 육 인 일 조 식탁, 그리고 이렇게 양문형 냉장고, 그리고 일자형 싱크대 이렇게 있고요. 안쪽에는 이제 보조, 어, 싱크대 있고, 여기 이제 세탁기 이렇게 좀 삼성 세탁기 들어와 있습니다. 십오 킬로그램짜리고요. 그리고 이제 세 번째 방을 보시겠습니다. 세 번째 방은 마스터 룸이고요. 마스터 룸은 이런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King size bed 이렇게 좀 되어 있고요. King size bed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렇게 있는데 이 티비가 거실 티비입니다. 그리고 에어컨 있고 바깥 베란다 있고요. 그리고 여기가 이제 파우더 룸입니다. 파우더 룸 이런 형태로 되어 있고요. 파우더 룸 안쪽에 공용 화장실 이렇게 넓은 공용 화장실이 되어 있다는 거. 파크뷰하고 다르게 여기는 이제 프로방스라고 해가지고요. 프로방스의 마스터 룸은 어, 제일 큽니다. 다른 유닛보다 훨씬 크고요. 이제 네 번째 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번째 방 앞에는 공용 화장실이 이렇게 있고요. 이 공용 화장실 이렇게 보시고 이쪽이 이제 네 번째 방입니다. 네 번째 방도 king size bed가 지금 들어와 있고요. 이렇게 지금 되어 있습니다. <clears throat> 네, 종합해 보면요. 여기는 이제 four bedroom 유닛이고, 어, 공용 화장실 이제 세 개가 있고요. 그리고 세탁실 있고 월 임대료는 칠만이고요. 어저께 제가 올린 영상에는 지금 four bedroom 럭셔리 가구 들어와서 이제 십만 오천 인터넷까지 설치되어 있는데 여기는 그거 없고요. 어, 칠만 페소입니다. 칠만 페소의 four bedroom 유닛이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어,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은, 어, 클락 윤이사를 찾아주십시오. 항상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